안녕하세요. 오늘은 로즈마리가 들어간 특이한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명 로즈마리 김치볶음밥. 양파는 볶음밥에 들어가는 스타일로 잘게 썰어주세요. 보통 로즈마리는 제가 요리를 잘 모르지만 스테이크 구울 때 사용하거나 차로 마시는 것 이외에는 요리 방법이 잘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새로운 방식으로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 로즈마리 향이 고기의 잡내도 잡아주고 향도 너무 좋아서 볶음밥에 넣으면은 정말 특이하고 맛있을 것 같아서 도전해 보았습니다. 먼저 로즈마리 향을 충분히 내기 위해 버터에 마늘과 함께 볶아서 향을 내겠습니다. 로즈마리 향이 올라올 때쯤 아까 잘게 손질한 김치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갈매기살이 마트에서 세일하길래 사왔는데 삼겹살도 좋고 목살도 좋고 고기는 취향껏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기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삼겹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갈매기살은 기름이 조금 부족해서 기름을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간장으로 간을 할 건데 돼지고기 쪽에 간장을 넣어주세요. 요리하면서 느낀 건데 로즈마리에 간장을 넣으니까 정말 새로운 향이 나고 진짜 맛있는 향이 납니다. 저는 고기에 로즈마리 향을 좀 강력하게 입히기 위해서 양파를 나중에 넣었는데 먼저 같이 넣고 볶아도 상관은 없을 것 같더군요. 로즈마리는 역할을 다 했기 때문에 이제 빼주세요. 간을 보고 싱거우면 간장을 추가하면 되는데 볶음밥에는 굴소스를 넣으면 감칠맛이 더 나기 때문에 저는 굴소스를 선택했습니다. 굴소스는 생각보다 많이 짜서 간장보다 양을 조금 적게 넣어주세요.
파는 보통 파기름을 내서 볶음밥을 볶는데 저는 로즈마리 기름을 냈기 때문에 파는 그냥 마지막에 데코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 반숙 너무 좋아.
네.
완전 로즈마리, 로즈마리 향 나. 맛있다, 로즈마리 넣으니까.
맛있네. 향이 되게 독특하니까 맛있네.
음, 뭔가 향긋해.
음. 음.
그냥 약간 리조또 같기도 하고, 느낌의 향이.
음. 로즈마리 향이 생각보다 센 것 같아.
어, 되게 세네. 조금 넣었어?
음.
많이 넣었어?
많이 넣었어. 나는 약할 줄 알고 많이 넣었는데.
응, 맛있다.
그런 평범하지만.
응.
두 번째 치즈 버전 먹자.
아싸. 아, 치즈 진짜 맛있어. 아,
와, 금방 다 먹네.
응, 다 먹었다.
음.